스킬 뺏은 거 이따 보여드릴게요. 수공, 수공 복대. 자, 실블링 구 퍼. 임시용 구 퍼입니다. 연반 임시용이에요. 이벤트링을 껴야 되기 때문에 연반 두 개 임시용입니다. 이게 원래 있던 거예요. 이거 제가 산 게 아니라. 고피아 이건 십이 퍼예요. 올세오. 삼작에 공 십 올랐습니다. 육십에 오 퍼 성배. 육십오 퍼 성배고 도미 십오 퍼 도미예요. 파편 완작에 원래 안, 도미 안 살래 했는데 돈 남아서 그냥 샀습니다. 파편 완작이고 추업은 나중에 이벤트 때 띄우는 걸로. 요것도 메커 구 퍼짜리. 성배 잘 모르 기억이 안 나요. 그 보시면 구 퍼가 많거든요. 그 토드맵으로 없던 거 기다리다 안 나와서 그냥 구 퍼 임시용 껴놓은 거예요. 돈 남겨드리고. 요게 육십억에 산 레전 무기예요. 일 점 오에 사셨대. 육십억에 산 레전 무기. 가외시 구야. 벨트도 임시용입니다. 보장 그냥 타일런트 개비싸서 물량도 없고 그냥 보장 꼈어요. 원래 있던 거. 자, 모갈박 모자. 어, 그냥 무난한 모자. 응축 십팔 퍼 응축. 다시 사십오에 육 퍼 주호. 그 다음 상의예요. 공 두 줄짜리. 공 두 줄. 자, 하의도 공 두 줄이에요. 아쿠아틱은 어차피 불빛만, 불빛만 나오면 갖다 버릴 거라서 굳이 뭐 돈 쓸 필요 없어. 신발, 신발 럭 팔 퍼. 팔십구 추오 앱솔. 하트는 없습니다. 앱솔 글러브 에디 두 줄짜리. 네, 아쿠아틱 갖다 버리면 돼 나중에. 적당하게 쓰다가. 숄더 구 퍼짜리. 얘는 뭐 토드가 안 되기 때문에. 귀걸이. 귀걸이도 에디 두 줄이에요.
물량이 있는 건 에디 두 줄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없으면 네, 이렇게 됩니다. 물량이 없으면 이렇게 구 퍼 껴놨어요. 나중에 다시 토드하면 되니까 십성 찍어놨고. 보조, 네, 보조는 나중에 돈 모아서 따로 사야겠죠. 네, 가보세요, 부모님. 폴로 친구 웬투스 배지에 엠블입니다. 엠블은 제가 한 게 아니에요. 그게 링크고, 유니언 천칠백, 육백육십만이 풀버프예요. 그러면? 아직 아니야? 코광이 사십 정도 됐네. 사십, 이십사. 음. 조커 박으면 되나? 아, 조커 이런, 이런 느낌이구만. 블랙잭이랑 레추다 같은 게 없으니까 좀 허전해. 여기 팬텀 킹텀 느낌이 아니야, 이게. 이것이 아니요. 딜도 조금 약하고. 설마 못 잡는 건 아니지? 아, 다행이다. 아, 조커 박아봅시다. 아, 괜찮네, 이 정도면. 이거는 올릴 수 있겠어. 올리려 했는데 됐다. 올릴 게 없잖아. 왜 딜이 안 들어와? 아! 아, 살짝 애매한데?